자, 오늘의 마지막 뉴스, 조선일보의 또 오보 살펴보겠습니다. 3억을 모금한 조국 백서 출간이 미뤄졌다는 기사에서 필진 중 한 명인 고일석 씨가 곽상도 미래통합당 의원이 이용수 할머니 휠체어를 밀고 기자회견 갔다는 가짜뉴스를 인터넷 유포한 인물이다라고 고일석 씨를 딱 짚었어요. 그런데 고일석 씨가 <clears throat> 페북에 글을 썼죠. 제가 이런 말을 한 걸 본 분이 계시는가요? 가짜뉴스를 인터넷에서 유포했기 때문에 소송을 들어가겠다. 이행 기자는 도대체 뭘 보고 이런 기사를 썼는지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일석 기자가 찾아보니까 원전이 나왔습니다. 바로 조선비즈. 조선비즈에서 곽상도 의원이 함께 있었던 가짜뉴스도 등장했는데 온라인 매체 더브리핑의 고일석 대표가 통합당 곽상도 대표가 휠체어를 밀었다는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고 대표가 현재 이 글을 지운 것으로 나타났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기자라고 하면 뭘 했을까요? 캡처. 당연하죠. 글을 썼으면 캡처를 해놨겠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알고 봤더니 고일석 대표의 항의로 고일석 대표가 곽상도 주장한 것을 알렸다고 보도했는데 페이스북에서 지웠다고 보도했는데 그런 주장을 한 적이 없다라고 밝혔고 확인해 보니까 그런 내용이 없었다. 그래서 이 기사를 삭제한다. 조선비즈는 이 기사를 삭제했습니다. 그런데 뭐 이 기사는 그냥 남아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제가 그래서 페북에다가 이제 농담으로 그런 말씀을 안 했다는 증거를 들고 나와서 말을 해야지 무작정 믿어달라고 하면 어떡하냐라고 이제 농담을 해서 제가 이걸 하나로 좋아요 100개를 받았는데요. 고일석 대표의 대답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안 그래도 이혜인 기자와 통화를 하니 자기는 보고 쓴 건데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 근거를 보여주십사라고 말을 했답니다. 안 했다는 근거를 무슨 수로 보여주냐라고 답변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쓰지 않은 글을 왜 안 썼다라고 생각하는 근거가 뭐냐라는 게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고일석 대표가 글을 썼으면 그 글을 캡처를 증거로 보여줘야지 안 썼다고 생각하면 그 증거를 말하라는 조선일보 이혜인 기자 무슨 얘기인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일석 대표 어떻게 얘기했나요? 합의는 없다. 그래서 공연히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 사람 비방할 목적으로 신문, 잡지 또는 라디오를 통해 명예훼손을 한 경우 벌을 받도록 돼 있고 고일석 대표는 합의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제자였죠. 어제자.